안녕하세요. 이제 3 집합의 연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교집합과 합집합을 알아야 되는데요. 교집합은 서로 공통이 되는 원소들을 모아놓은 집합이에요. 그래서 A집합과 B집합이 있는데 A에도 있는 원소와 B에도 있는 원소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하는 원소를 그 전체로 그걸 모아놓은 집합을 이제 교집합이라고 하고요. 그 교집합의 기호로는 이렇게 컵을 엎어놓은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우리가 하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A 교집합 B. 자, 이거는 뭐라고요? A에도 속하고 B에도 동시에 속하는 원소들로만 이루어진 집합. 이런 거를 이제 교집합이라고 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념 플러스에 가보면 교집합의 원 정의가 나와 있어요. 그거는 X, 자, X라는 거는 A와 B의 교집합을 X라고 한다. 교집합의 원소를 X라고 했을 때 이 X라는 아이는 A에도 속하고 그리고 이 X라는 아이는 B에도 속한다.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A 교집합 B는 X라는 원소가 A도 속하고 그리고 B에도 속할 때 우리는 A 교집합 B라고 얘기를 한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외워주셔야 됩니다. 한 번 더 여기다가 이쁘게 한 번 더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A 교집합 B라는 거는 X라는 A 교집합 B를 갖는 원소를 X라고 할 때 그 X라는 아이는 A에도 속해 있는 원소이어야 하고요. 그리고 이 X라는 아이는 B에도 속해져 있는 원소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잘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러면 이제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볼까요? A하고 B라는 집합이 있는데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한다. 그러면 이제 어디에 해당이 될까요? 예, A와 B의 공통 부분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에 들어가 있는 원소를 가지고 있는 집합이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컵을 엎어 놓았으니까 이 엎어 놓았다고 생각하면 그쪽에 들어있는 컵 안에 들어있는 이 교집합, 이렇게 이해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제 합집합이 있는데요. 이제 합집합은 그러니까 덧셈일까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덧셈이 아니고요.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이 있을 때 어떤 원소가 A에 속하거나 A에 속하거나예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 and 그리고가 아니라 이쪽에 속해도 되고 이쪽에 속해도 된다는 둘 중에 하나라는 선택의 의미의 뜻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에 속하는 거, A에 속하거나 B에 속하는 원소들로만 이루어진 집합이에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A 합집합 B는 A 합집합 B라는 원소 X라는 아이는 이 X는 A에 속해 있는 원소이거나 또는 X라는 아이는 B에 속해 있는 원소를 말하는 거래요. 그러면 그것도 한번 또 우리가 적어보세요. A 합집합 B가 뭔지 한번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자, X라는 A 합집합 B로 이루어진 집합에 X라는 원소가 있는데 이 X는 A에 속하고 또는 그리고와 또는은 천지 차이라는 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는 둘 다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된다는 뜻이고요. 또는은 이쪽에만 있거나 또는 이쪽 B쪽에 있는 아이들, 얘네들을 이제 원소로 갖는 집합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A와 B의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봤을 때는 A에만 있는 거는 이쪽이잖아요. 그쵸? 자, A에만 들어있는 애 이쪽. 이렇게. 또는 B에 있는 거 뭐 이쪽 포함해서 이쪽. 그러니까 뭐예요? 다 색칠한다. 모두 색칠하겠다. 모두 색칠한 부분의 원소들로 이루어진 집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해가 됐을 거라 믿고요. 그 다음 A와 이제 또 어떤 집합이 있냐면 A와 B의 공통인 원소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A와 B의 교집합에는 원소가 있지 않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공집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때 A와 B는 우리가 뭐라고 일컫냐면요. 서로 소라고 합니다. 서로소는 우리 중1 때도 한번 배워서 이해를 될 겁니다. 이게 공통된 부분이 없을 때 이제 서로 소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이때의 그림은 이렇게 되겠죠. A와 B가 따로따로 존재하는 거죠. 교집합이 존재하지 않을 때 우리는 A와 B를 서로 소라고 얘기합니다. 네. 자, 그 다음 문제를 보시면요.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입니다. 자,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이걸 이제 공식으로 보다기보다는 우리가 이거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볼게요. 문제가 이렇게 보통 이게 전체가 이제 U라는 이제 전체 집합이 있고요. 이따가 또 하겠지만 여기는 A라는 이제 집합이 있는데 선생님이 N이라고 쓴 거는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로 이제 칭하겠다라는 약속을 말해주는 겁니다. 자, AP는 보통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한번 적용해 들어가 볼게요. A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10개다. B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10개가 아니라 7개다. 자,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5개다. 그러면 먼저 5개를 여기다 쓰는 거예요. 교집합이 5개니까. 그런데 A가 10개니 여기는 10개에 해당될 수 있도록 5를 써주면 되겠죠. B의 원소의 개수는 7개니까 얘가 5였으니까 여기는 2개가 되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이 이걸 보시고 A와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쉽게 구할 수 있죠. 자, 선생님이 아까 A와 B의 합집합의 원소는 얘네들 색칠 다 된 부분의 원소를 다 말하는 거라고 했죠. 그러면 얘들 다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몇 개입니까? 네, 12개가 되겠죠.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개수를 따지는 게 제일 쉬운 방법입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한번 연습을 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내가 12개는 어떻게 계산했는가? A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와 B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더했어요. 더해볼게요. 그러면 10 더하기 7이 되잖아요. 그런데 10 더하기 7이 답이 되지 않았잖아요. 그거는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5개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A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 한 번 포함되고 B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 또 한 번 포함됨으로써 두 번 겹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서 풀어라. 네, 이렇게 해서 이런 공식이 탄생한 게 이게 A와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거를 알아주시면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원소 개수, 합집합의 원소 개수 구할 때 아주 편리하게 적용을 할 수 있겠죠. 자, 개념 플러스 볼까요? 얘는 만약에 선생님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라면, 그러니까 없다면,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없다면 선생님 공식은 또 달라지지 않나요? 그렇죠. 달라지죠. 교집합이 없기 때문에 하나 낱개로 A의 집합의 원소 개수 모두와 B 집합의 원소 개수 모두를 더해주면 그냥 A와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림이 이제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자, A와 B의 교집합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렇게 따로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A 집합의 원소와 B 집합의 원소를 합해라. 그 말은 뭐예요? 합집합 더하기 계산을 한다는 게 아니라, 더하기 연산을 한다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집합들을 다 써라. 다 세어보아라. 이런 뜻으로 이제 적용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익혀주시고요. 자, 이제 여집합. 자, 여집합은 정말 중요하고 잘 나옵니다. 여집합의 뜻부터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이 여자가 우리가 여분이 얼마니? 그래서 나머지가 얼마니 할 때 이 여자가 나머지의 뜻이 포함되는 집합입니다. 그래서 여집합의 이 여는 아, 나머지를 물어보는 문제에 해당이 되는구나 라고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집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주어진 집합에 대하여 그 부분 집합을 생각할 때 처음에 주어진 집합, 맨 처음에 있던 항상 전체 집합을 아까 선생님 말했듯이 이 바깥에 U라는 게 유니버스 해가지고 전체라는 영어의 약자를 따서 전체 집합이라는 것을 이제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전체 집합은 언제 나오냐면요. 부분 집합 생각할 때 이제 전체 집합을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 집합은 보통 U, universe의 U의 약자로 들어가게 되고요. 여집합은 뭐냐면 이거는 이제 그림으로 선생님이 한번 그려볼게요. 전체 집합이 뭐라고요? 예, U라고 했죠. 전체 집합이 U이고요. 그 안에 A라는 집합이 있어요. 그런데 여집합이라는 말은요. 일단 예를 들어서 이렇게 표현을 해요. 여집합은 A의 여집합 이렇게 표시해요. 이 C라는 거는 영어의 contemporary에서 거기에 보완한다는 C의 약자를 썼어요. A와 A가 아닌 거의 집합을 보완한다라는 뜻의 영어의 어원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A의 여집합, A의 여집합이라는 거는 이 뜻은 뭐냐면 A를 뺀 나머지 집합. 자, 여집합은 선생님이 나머지 집합으로 생각해줘라 라고 말했죠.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쓰세요. 이것도 다 노트에 말고 책에다 쓰세요. A를 뺀 나머지 집합. 나머지 집합이에요. 그러면 어디를 뜻하느냐? A를 뺀 나머지 집합이 어디예요? 예, 이 바깥쪽. A를 뺀 나머지. A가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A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A의 여집합은 A를 뺀 나머지 집합을 말하는 거죠. A를 제외한 나머지 집합을 A의 여집합이라고 우리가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A의 여집합은 A가 아닌 A의 원소가 들어있지 않은 집합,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합, 전체 집합이 있는데 집합 A에는 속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속하지 않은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 그리고 기호는 A의 여집합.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자, A 여집합 다시 한번 볼까요? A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는 속하되 A 집합에는 속하지 않는 집합. 여기는 이고라는 거, 이것도 한 번씩 써가면서 익혀주셔야 됩니다. 자, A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는 속하되 그리고 A라는 집합에는 속하지 않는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 이렇게 이제 확실하게 알아주시길 바라고요. 차집합은 이제 뺄셈이 아니라 우리가 연산하는 뺄셈이 아니라는 거. 집합에는 이 차집합은요, A 집합과 B 집합이 있는데 뭐라고 나왔나 한번 볼게요. A 집합에는 속하는데 B 집합에는 속하지 않는 원소. 자, 이거는요, 이거는 이제 그림을 그려서 보면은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이렇게 U가 있고요. 얘가 A가 있고 B가 있어요. 그래서 A 이제 차집합은 이제 빼기, 차의 빼기랑 좀 비슷하죠. 예, A와 똑같죠. A 차집합 B라는 거는 A 집합에서 A 집합, 자 보세요. A 집합에서 A에는 속하지만 B에는 속하지 않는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 A는 속하는데 B에는 속하지 않아. 그럼 뭐예요? 순수한 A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예, 요게 이제 A 빼기 B의 차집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A에는 속한데 B라는 집합의 원소는 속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이게 A 빼기 B고요. 하나 더 해볼까요? 자, 또 전체가 있어요. U가 있고 A가 있고 B가 있는데 이번에는 선생님이 B 빼기 A로 해볼게요. 그 말은 어떻게 될까요? B에는 속하는데 A에는 속하지 않는 원소로 이루어진 거. 뭐예요? 순수한 B로만 이루어진 집합. 자, 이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차집합입니다. 자, 차집합 알겠어요? 차집합은 자, A 빼기 차집합, A 빼기 B 집합은 순수한 A. 자, B 빼기 A의 차집합은 B 차집합 A. 이거는 순수한 B. 앞에 출발이 중요하다는 거. 앞에 있는 누구에서 차집합이 진행됐느냐에 따라서 색칠한 부위가 달라지게 됩니다. 자, 이게 더 중요하죠. 자, 볼게요. A 차집합 B. A 차집합 B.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자, 볼게요. A 차집합 B는 X라는 집합으로 이루어진, X라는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X는 A에는 속하되 그리고 B에는 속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입니다. 이것도 써서 한 번씩 익혀주세요. 자, 쓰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써주시면 좋겠어요. 한 번만 더 써주세요.
그러면 여집합과 차집합의 원소의 개수 해볼까요? 원소의 개수는 n을 쓴다고 했죠. 그러면 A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 자, A의 여집합은 선생님이 여기서 그려봤죠. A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서 A를 뺀 나머지 집합. 그래서요, A의 여집합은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전체 집합에서 A를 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된답니다. 자, A의 여집합의 N은 전체 집합에서 A 집합의 원소를 뺀 나머지 집합의 원소의 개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 또 A 빼기 B는 선생님이 색칠 어디에 했어요? 이쪽 부분이죠. 이쪽 부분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면 순수한 A의 원소 개수잖아요. 자, 어떻게 진행되나 볼까요? A에서 A와 B에 있는 교집합을 뺐다. 자, 볼까요? A에서 A와 B의 교집합이 어느 부분이에요? A와 B의 교집합은 선생님이 연두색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자, A 전체에서 A, B의 교집합을 빼버리세요. 그러면 여기 순수한 A 부분에 원소의 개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A 집합에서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빼어라. 그러면 얘랑 얘랑 같아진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요 밑에 것도 이거 여기 있는 부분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정리 꼭 해주세요. 한번 포스트잇에 붙여서 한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또 다른 표현도 더 중요해요. 자, 이거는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A와 B의 합집합에서, 자, 이걸 그려볼게요. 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는 게 제일 이해가 빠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선생님 그려볼게요. 자, A와 B의 이제 합집합. 자, 칠해볼게요. 이거 다 칠하기가 어려우니까 한 줄로 칠할게요. A와 B의 합집합은 이 보라색 세 줄, 세 개 딱 칠해진 거 합집합에서 그 다음에 B를 뺀 거래요. 자, B는 이제 이걸로 할까요? B는 얘를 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황색 부분이 다 날아간다는 거예요. 없애버리세요. 이렇게 쫙 없애버리면, 자, 지금 부분은 순수한 A로 이루어진 집합이 되겠죠. 자, B가 날아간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B라는 원소에 B라는 집합의 원소는 안 들어가겠다는 거거든요. 그게 뭐예요? A에서 B를 뺀다라는 집합의 뜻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도 표현이 되고 이렇게도 표현되고 표현되는 방법이 아주 다양합니다. 그런 게 이제 시험에 잘 나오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다 외워야 된다는 거죠. 알겠죠?